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부터는 이제 지방세법의 취득세로 들어갑니다. 취득세는 세 문제 정도 출제되는데 오늘부터 취득세는 6강으로 해서요. 대략 20문항 꼭 알고 가야 될 부분 20문항을 선별을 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자료는 밴드 자료실에서 여러분이 확인한 걸로 간주하고 해설 강의 들어갑니다. 1번 지방세법의 취득세가 과세되지 않는 것으로 옳은 것 그래서요. 취득세가 과세되지 않는 것. 자, 여러분 취득세에서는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은 당연히 부동산인 토지와 건축물, 그리고 부동산이 아니지만 부동산에 준하는 차량, 기계장비, 선박, 항공기, 그리고 광업권, 어업권, 양식업권, 임목, 그리고 회원권 있죠. 이렇게 취득했을 때 이거 과세 대상 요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취득세는 등기 여부 관계없이요. 타인으로부터 소유권을 넘겨받는 걸 승계 취득으로 과세합니다. 그리고 없었던 재산을 최초로 소유권을 창조해서 만들어서 취득하는 원시 취득도 취득세 과세하죠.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재산의 어떤 행위로 인해서 종전보다 자산가치가 증가됐다면 그것도 취득한 걸로 보겠다라고 하는 간주취득이 있죠. 이걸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 중에서 기본이 차량, 기계장비, 선박, 항공기 제조하거나 조립하거나 건조를 해서 원시 취득하는 행위는 원시 취득하는 자동차 회사 등이 소유할 재산이 아니라 판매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원시 취득한 경우는 원시 취득한 자는, 즉 회사는 취득세 납세 의무가 없고 승계 취득자를 납세 의무자로 합니다. 그래서 취득세가 과세되지 않는 것 그랬죠. 과세되지 않는 거 옳은 것 그랬어요. 차량을 제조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 회사가 날마다 자동차를 제조, 생산해서 취득하는 경우 취득했어도 소유권을 창조해서 취득했어도 취득세 과세 안 하는데 그 이유는 원시 취득입니까? 원시 취득은 판매 목적으로 보고 과세하지 않습니다. 물론 자동차 회사가 판매를 목적으로 원시 취득했는데 판매하지 않고 자동차 회사에 등록을 해서 사용한다면 그거는 과세 대상이 됩니다. 다음 2번 주택을 상속받아 취득하던 증여를 받아 취득하던 소유권 이전하는 승계 취득으로서 과세 대상이 됩니다. 다만 소유권을 타인으로부터 소유권 넘겨받는 승계취득인데 상속이나 증여는 무상승계취득 이렇게도 얘기하죠. 유상이든 무상이든 취득세가 과세됩니다. 3번 건축물의 개수로 인하여 가액이 증가됐다. 요것도 취득한 걸로 보고 과세를 하는데 여러분 개수라고 그랬는데 건축물에 건축하는 행위는 신축, 증축, 재축, 개축, 이전, 개수 등이 있어요. 근데 이때 우리는 제가 수업할 때 개수가 뭐라고 그랬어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건축물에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주체 구조부가 아닌 부대 설비, 있으면 좋고 없어도 되는 거. 그래서 대표적으로 건축물의 엘리베이터와 같은 승강기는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있으면 좋고 없어도 돼. 그래서 그런 건축물에 엘리베이터가 없는데 엘리베이터를 추가로 설치합니다. 엘리베이터 없었던 건축물을 취득해서 소유하고 있다가 거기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해서 면적은 그대로인데 가격이 보였다면, 증가됐다면 그것도 취득한 걸로 본다. 그래서 간주취득이라고 하죠. 취득세 과세합니다. 또 직계 존속하면 뭐예요? 부모죠. 직계 존속으로부터, 이 얘기는 부모로부터 토지를 뭐 받았어요? 증여를 받아서 취득했던, 상속받던 승계 취득이죠. 그래서 취득세 과세합니다. 이때 취득을 우리는 증여받았으니까 소유권 이전한다. 그래서 소유권 그대로 넘겨받는 승계 취득이죠. 참고로 부모 자식 간의 매매라 하더라도 우리 세법은 매매가 아니라 기본이 증여로 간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또 건축법에 허가받지 아니한 건축물을 건축했어요. 건축물을 건축해서 취득했다. 새로 지었다 이거죠. 허가 여부 관계없고 등기 여부 상관하지 않고 소유권 취득했으면 불법, 합법 여부 따지지 않고 취득세 과세를 하는데, 지금 허가를 받든 안 받든 건축이죠. 건물 새로 지었어요. 그럼 무슨 취득입니까? 원시 취득으로서 취득세가 과세되겠죠. 그래서 참고로 원시 취득은 소유권, 부동산에 대해서는 소유권 보전 등기하는 거고, 승계 취득은 소유권 이전 등기합니다. 그러나 간주취득은, 부동산에 대한 간주취득은 소유권 이전 등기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소유권 등기할 때 등기 대상이 아니고, 다만 변경하는 할 때 등기는 등록 면허세를 별도로 부과합니다. 그래서 간주취득은 취득세가 2%로 특례세율로 과세가 되죠. 참고로. 자, 이렇게 해서 우리 과세되지 않는 거, 옳은 것 그러면 1번입니다. 자, 차량을 제조해서 취득하는 경우는 원시 취득자니까 회사 입장에서 취득세 부과하지 않는다. 그럼 차량을 제조한 회사로부터 자동차를 취득했다. 그때는 승계 취득으로 과세를 하는 거죠. 예, 그래서 1번이 틀렸고요. 다음 2번 지방세법상 취득세가 과세될 수 있는 거 모두 묶은 거 그랬어요. 토지를 사실상 취득했다. 이 얘기는 뭐예요? 사용수익 처분할 수 있는 권리 소유권을 취득했는데 뭐 안 했어요? 등기 안 했어도 관계없어요. 소유권을 취득하면 취득세 과세를 한다. 그죠? 예, 그래서 등기 안 했어도 취득세 과세가 됩니다. 또 공유수면 매립 간척을 해서 없었던 토지가 새롭게 조성이 됐어요. 이때 공유수면 매립법에 허가받았느냐 불법이냐 허가 여부 관계 없고 등기 여부 관계 없이 원초적으로 없었던 토지가 새로 생겼네. 원시 취득으로서 취득세가 과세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기역의 경우는 등기 안에서도 소유권 취득했으니까 사실상 취득으로 과세하는 거고, 니은의 경우는 취득세를 과세하는데 원시 취득으로 취득세가 과세된다. 다음 조합원 입주권을 매매로 취득했다. 조합원 입주권은 부동산 취득할 수 있는 권리이기 때문에 취득세 과세 대상이 아니라는 거, 과세 대상 아니에요. 그러면 조합원 입주권 취득하면 취득세 되는데요. 그때는 토지라고 하죠. 그래서 토지에 대한 거 취득한 걸로 보지 입주권 자체로는 부과되지 않고 주택이 없는 입주권을 취득했으면 토지로, 주택이 있는 상태에서 조합원에 입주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받은 재산을 취득했을 때는 주택이면 주택 취득, 토지면 토지로 보는 거지 조합원 입주권은 과세 대상 물건이 아니라는 거. 또 하나, 보유, 가지고 있는 토지의 지목이 밭에서 뭘로 대지로 지목이 바뀌었어요. 이걸 지목 변경이라고 하고, 그래서 가액이 증가했다면 이것도 취득세를 부과하겠다 이겁니다. 다만 이건 소유권 등기 안 하기 때문에 가격이 증가된 거에 대해서는 간주 취득으로 취득세를 과세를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취득세 과세될 수 있는 거 그러면 디귿만 빼면 되잖아요. 그죠? 디귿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디귿이 들어가면 안 돼. 그래서 과세 대상은 기역, 니은, 리을. 그래서 답은 몇 번입니까? 3번이 되는데 1번도 답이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여기서 뭐라고 그랬어요? 모두 묶인 거 그랬잖아요. 그죠? 과세될 수 있는 걸 모두 골라라 그랬으니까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3번 취득세 비과세에 대해서 봅니다. 취득세 과세 대상 물건을 취득했어도 취득세 부과하지 않는다. 그래서 1번 국가, 줄여서 국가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 조합하면 국가 등에 귀속되거나 기부채납이 보죠. 조건 없이 일정 기간 지나면 주겠다, 기부하겠다 이런 약속을 하고 취득하는 부동산이나 사회 기반시설하면 육교, 철교, 도로 이런 것도 취득세 부과하지 않습니다. 맞죠? 예. 2번. 근데 여기서 1번 나중에 일정 기간 지나면 기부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고 나중에 그 약속을 이행하지 않거나 이행을 하더라도 기부하는 대신에 국가가 소유하고 있는 재산을 무상으로 넘겨받았다. 그때는 비과세 받을 수 없다는 거. 조건을 붙이면 과세를 하는 겁니다. 2번 국가 지방자치단체, 지방자치단체 조합 외국정부. 그래서 줄여서 국가 등이 취득해서 소유하고 있는 재산이 있죠. 취득, 국가 등이 취득하는 재산에 대해서는 취득세 부과하지 않는다. 우리나라에 있는 각 나라의 대사관이나 영사관에서 취득한 것도 취득세 부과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하나 기억할 건 대한민국 정부 기관에 대해서 과세를 하는 외국 정부 기관은 우리도 뭐한다? 과세를 한다. 요 정도. 다음 3번 임시흥행장이나 공사현장 사무소 등 임시건축물은 취득한 날로부터 1년을 초과하지 않고 없어질 건축물을 임시건축물이라고 그래요. 1년 초과하지 않는 그런 단서가 없어도 임시건축물은 1년 안에 없어질 거니까 취득했어도 취득세 부과하지 않는 건 맞아요. 그런데 요 지문은 틀렸다. 사치성 재산은 뭐한다? 포함이 아니라 사치성 재산은 뭐하고 제외. 사치성 재산에 대해서는 뭐합니까? 과세를 합니다. 그래서 사치성 재산이 아니라면 비과세예요. 다음 4번 신탁법에 신탁 등기가 된 신탁재산이요. 여러분 재산관리를 맡기는 게 신탁재산이죠. 그럼 신탁재산 취득 이 얘기는 뭡니까? 위탁자가 수탁자 앞으로 또는 수탁자가 위탁자 앞으로 다시 되돌려주거나 되돌려받는 거죠. 이렇게 해서 신탁재산은 위탁자, 수탁자 간의 소유권 이전은 거래로 보지 않기 때문에 취득세가 비과세 됩니다. 맞아요. 다음 주택법에 따른 공동주택의 개수는 기존 건축물에 엘리베이터가 없었는데 엘리베이터를 추가로 설치한다 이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공동주택의 개수인데 다만 이때 시가표준액이 9억 이하인 공동주택에 엘리베이터를 설치하거나 교체하는 거에 대해서는 취득세 부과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만 대수선은 뭐 한다고요? 제외. 대수선이 뭡니까? 여러분 건축물에는 필수적으로 없어서는 안 되는 시설물이 바로 주체 구조부라고 하는데 그것이 뭐냐? 기초, 기둥, 벽, 기둥과 기둥을 연결하는 보, 그리고 지붕 있죠. 이런 것이 주체 구조부인데 그런 건 해체하지 않고 그대로 놔두고 없었던 부대 설비만 추가로 설치하는 요 개수의 경우에 대해서만 취득세를 부과한다. 부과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틀린 건 3번 사치성 재산은 임시 건축물이라 하더라도 사치성은 과세 대상이 된다는 거 이렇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번째 시간 취득세 과세 대상과 그리고 비과세에 대해서 점검을 해봤습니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김성래였습니다.